강아지
그렇지. 여기 사장님은 강아지 없죠?
네, 안녕하세요.
지금도 왔어요. 부동산에서 계약하러 온다고. 그래서 강아지가 있어서 싫다고 그랬어요. 강아지 있는 사람 계속 오는 거예요, 지금 며칠째.
이 동네 살려면 또 개 키우는 사람들 좋아하죠, 이 동네.
그래서 강아지가 있어서 안 한다고.
저는 강아지는 없어야죠.
지금 그래서 비상해서 지금 온다고. 그래서 오지 말라고, 난 강아지는 싫다고. 아니, 강아지, 고양이는 뭐 계속 오는 거야. 계약하자고 이렇게 아래층 돼가지고.
그러니까요. 동물들이.
쬐끄만 거 한다, 쬐끄만 거 하는데 어쩌 아니면 쬐끄만 싫으니까.
이 뒤에는 아파트 주차장이에요?
예. 차가 있으세요?
아니요. 집은 따로 있는데 구하는 거라 차를 안 갖고 다닐 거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.
너무 잘 됐네.
아, 주차도 되나요?
주차는요, 쬐끄만 차만 된대요.
네.
예. 한번.
쬐끄만 차는 된다고요?